하이드? 페이커인가? 하이드요?
후회하게 해.
일로와.
명예롭게 싸우리라.
하지만 내가 지금 홍기 모드이기 때문에 봐줄 시간이 없어. 알도르 한 장 갖고 가는 거 괜찮고 평등 한 장 땡겨. 괜찮아 괜찮아. 일로와. 잘못 걸렸어 이거. 서리거인이 서리 아까 뭐? 그 아까 카드 걔 뭐냈죠? 서리 뭐 어쩌고? 그거 나와도 이제 아 <laughs> 이런 쓰레기 같은 거 갖고 오면은 내가 더 충실하게 상대를 할 수 있지. 일로와. 일로와 일로와. 아, 기가 막힌 얼창이에요. 어? 기가 막혀. 그래, 초반부터 달리는 게 이거, 어? 초반부터 이거 달려버린. 아, 더블 안녕. <laughs> 달리는 게요. 좋아 좋아. 나랑 지금 해보자는 거지 지금. 아이고, 이 모였어 카드가. 난 재료가 이미 모였어 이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사쿠라요. 불이야!
넌 이제 끝장이야.
구덩이 투사! <laughs> 아이 잠깐만. 이러면 내가 또 <laughs> 미안해지잖여. 이거 왜 진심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은. 아 아니야, 코스프레 믿지마 이제. 코스프레 믿지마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그래, 코스프레 믿지마.
영웅이여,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한다.
아 <laughs> 그게 처음 봐 이거. 이거 세상에 처음 봐. 이게 뭐야 이게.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야 서로. 잠깐만, 이거는 뭐
마지막 경고입니다.
땡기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뭐 안토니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오, 지능 땡기고. 오우, 차 한번 땡기고. 궁금하다. 아, 똑같이 날아가는구나. 똑같이 날아가는구먼. 아, 이분은 근데 연기 아닌 것 같아요. 내 속이 이상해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분은 연기 아닌 것 같아. 한 장 한 장. 아, <laughs> 박품이야. <laughs> 연기였니? 과금했니? 너 이게 또 깔끔하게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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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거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
야, 이씨. 야, 요즘 뭐 코스프레 유행이야? 어? 아, 뭐 코스프레 유행인가 요즘? 나도 해야 되나? 이거 뭐 메타인 것 같은데 코스프레 메타. 이 말이 되냐 이게 지금? 종말이가 나. 야, 요즘 유행이구나 이게. 이게 요즘 유행인가봐요. 풀기둥.
나요?
풀기둥. <laughs> 날고 기어도, 네 얼굴 날고 기어도. 그래, 고철덩이까지. 필살기가 언제? 에, 차원문. 차원문이야? 뭔 덱이니?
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신
뭔 덱이니? 까고, 까고, 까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해보자. 슬슬 해보자. 뭐 또 있겠지 뭐. 와, 저기 이뎀이 아프네요 근데 은근히. 어이구 좋은 거 나왔다. 어이구 좋은 거 나왔다. 아따, 큰일났구만. 이 신성화가 튀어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뭐지? 누가 보고 있나 지금? 이상하다.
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.
자, 일단 저 방금 진짜 뒤돌아본 거 알아요? 깜짝 놀랐네. 자, 이렇게 하고 9장. 아이구야, 야 이씨.
창조주여.
<laughs> 진짜. 야, 못 믿겠다 사람들 이제. 네가 계산해. 귀찮다 계산하기. <laughs> 몇 댐이야? 15댐이야! 15댐이야! 자, 15댐. 니 필살기를 써야 돼 이제. 코스프레 그만하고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이야, 그래. 필살기 써야 돼, 필살기 써야 돼. 그러면 내가 카드 좀 잠깐 볼게 이거. 나오지 마. <laughs> 몇 장이야? 3장 남았지. <gasps> 뭐지? 마찬가? 마찬이? 아니네.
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얼방? 얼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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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엇이든 가능하다 올 같은 경우에 보통은 한 장만 넣는데, 어이구 이게 아주 낚시대회가 또, 어이구 그래. 이겼다 니가. <laughs> 니가 이겼다. 니가 이길 수밖에 없어 이건. 내가 진 거야 이건. 그래. 어이구 이것도 아프다. 어이구 탈진대 맞고. 근데 나는 두 장 쓰거든. 난 두 장이야. <laughs> 난 두 장이야. 두 장 써.